안녕하세요. 단테주식연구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통합차트 1편을 이어서 이제 싱차트 4201번 싱차트에서 차트 설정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베스트 HTS를 켜신 다음에 좌측 상단에 보면 돋보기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에 4201번을 검색해 주셔도 되고, 이게 뜨지 않으신 분들은 전체 항목에서 편리한 기능 그리고 보기 설정에서 전체 툴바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보이시면 보기 설정에서 전체 툴바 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보면 차트가 있습니다. 차트 들어가셔서 4201번 싱차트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먼저 기본값으로 복원을 하겠습니다. 자, 기본값으로 복원이 되었고, 여기서 차트 지금 그냥 빈 화면 아무 곳이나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지표 설정을 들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지표 설정을 들어가게 되면 가격 이동 평균과 거래량이 보이는데, 가격 이동 평균을 클릭해서 자, 수치를 입력해 주겠습니다. 5, 15, 그 다음에 33, 그 다음에 지우고 56, 121 클릭해서 112 해주신 다음에 이평 종류 단순으로 되어 있는 것을 지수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라인 설정을 들어가서 자, 5, 15, 33, 56은 본인이 하고 싶은 색깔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제가 굳이 뭐 다른 선을 뭐 하셔라고 굳이 말씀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대신에 112일선은 초록색으로 하신 다음에 너비는 3으로 두껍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용을 한번 누르겠습니다. 적용을 누르시면 뒤에 이제 112일선만 조금 굵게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자, 보면 가격 지표가 있습니다. 가격 지표를 클릭해서 가격 이동 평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가격 이동 평균이 하나가 더 이렇게 기존에 우리가 설정했던 것 말고 밑에 보면 새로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때 다시 조건 설정을 와서 자, 다 지우고 224일선과 그리고 448일선을 입력해 주시고 단순을 지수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라인 설정으로 와서 224일선은 검정색으로 너비는 3포인트로 해주고 448일선은 뭐 아무 색이나 해주신 다음에 조금 어두운 색으로 한 다음에 점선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적용을 누르면 뒤에 이렇게 차트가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가격 이동 평균은 끝났고 여기 바로 밑에 보면 거래량이 있습니다. 거래량을 클릭하셔서 여기서 단순 5, 10, 20, 60은 체크를 해제를 해주시면 밑에 거래량 차트는 조금 깔끔해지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 종가가 아니라 이전 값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이는 무엇이냐면 이전 종가로 했을 때는 주가 기준으로 어제 종가보다 오늘이 높으면, 즉 어제보다 오늘 가격이 비싸게 되면 거래량이 많든 적든 빨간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하지만 이전 값으로 해주게 된다면 거래량 자체의 값이 커지면 빨간색, 거래량 자체의 값이 어제보다 적어지면 파란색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이전 값으로 변경해 주신 다음에 적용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일목균형표 바로 밑에 있습니다. 가격 이동 평균 밑에 밑에 보시면 일목균형표가 있는데 이 부분을 더블 클릭해 주시면 추가가 되고, 조건 설정에서는 여기 수치는 건드릴 게 없으십니다. 대신에 여기 오른쪽에 보면 지표 상세 정보 표시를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빗금을 채우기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색상은 본인이 하고 싶은 색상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라인 설정으로 와서 전환선, 기준선, 후행 span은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선행 span과 선행 span 2번을 색깔을 앞에 했던 색깔과 동일한 색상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적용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구름대가 들어가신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볼린저 밴드입니다. 일목균형표 바로 밑에 있네요. 자, 일목균형표 바로 밑에 볼린저 밴드를 더블 클릭을 해줍니다. 해주신 다음에 볼린저 밴드를 클릭하고 조건 설정에 옵니다. 그런 다음에 여기 아까 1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키움증권은 고가, 저가, 종가 나누기 3을 한 값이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움증권과 동일하게 사용하고 싶으신 분은 제일 밑에 하단에 고가 플러스 저가 플러스 종가 나누기 3 하신 값을 꼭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평 방법은 단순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 설정을 들어가서 중심선과 상한선을 없애고 하한선을 청록색 색깔로 해서 적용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한선이 표시가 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단테님이 설정하는 차트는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런 다음 확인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 눌러주면 이제 깔끔하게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동일하게 환경 설정을 한번 설명을 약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왼쪽에 보면 지표 표시에 보면 종목 표시가 있는데 이 부분을 해제를 해주시면 위에 종목 이름과 지표 이름이 사라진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오른쪽에 가격 보정에 수정주가 사용은 체크를 해주시고, 배당락 권리락은 본인이 보고 싶다 하시는 분은 체크를 하시고, 보기 싫다 하시는 분은 체크를 해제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우측 여백 수치를 본인이 이제 쪽 10으로 하시면 차트가 보시면 여기 여백을 조금 더 띄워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는 더 띄울 거야 하면 수치를 더 늘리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상하 퍼센트는 상하의 여백을 위아래의 여백을 의미하는 겁니다. 위아래 여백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본인이 여백을 조금 줄이겠다 하시는 분은 이거를 수치를 줄이면 되겠습니다. 십자선 항상 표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마우스를 움직일 때 보시면 이렇게 십자선이 표시가 됩니다. 보시면 갈색으로 이렇게 십자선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마우스에 보면 표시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을 보기 싫다 하시는 분은 십자선 해제를 하시면 이렇게 십자선이 나오지 않습니다. 자, 다시 환경 설정으로 가서 저는 십자선을 보기 때문에 해놓겠습니다. 자, 보면 이렇게 하면 여기 차트 속성에서는 기본적으로 끝났고, 화면 설정으로 와서 바탕색이 흰색으로 돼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흰색으로 돼 있으신 분들은 바탕색을 회색으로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로선과 세로선을 일자 구분선까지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신 분들은 가로선, 세로선, 일자 구분선을 해제를 하시면 이렇게 깔끔한 차트가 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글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수정하시면 되고, 차트 유형은 양봉을 채우겠다, 그리고 음봉을 채우지 않겠다, 이렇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까 1편에 동일하게 최고가 대비 현재가 보고 싶으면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우측 상단에 표시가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지표 설정은 여기서 하는 것이고, 자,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하는 차트 설정은 끝이 났습니다. 자, 4000번과 조금 다른 점이, 4000번 같이 켜보겠습니다. 자, 4000번 같이 켜보게 되면 보시면 약간 UI가 다르기는 한데 이렇게 겉에 있는 이런 툴바 같은 경우가 이렇게 조금 다르긴 합니다. 툴바가 다른데 4201번은 키움증권 차트와 조금 많이 비슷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4000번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 돼서 최근에 이제 업데이트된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 여기서 좀 다른 점은 바로 수식 관리자입니다. 수식 관리자의 형태가 키움증권과 다릅니다. 함수 창을 열어봐도 함수에 들어가 있는 이제 기본적인 뭐 함수 내용 자체들도 다르고, 다시 보면 수식 관리자를 들어가면 이렇게 완전 생김새가 아예 다릅니다. 아예 다르기 때문에 함수를 만약에 키움증권에 있는 것을 통합 차트로 옮기고 싶다 하시는 분은 예를 들어서 하이다 그러면 똑같이 여기 4000번에 하이를 찾으셔서 여기 하이 사이에 들어가는 미지수가 뭔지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차트 이제 만드는 방법을 마치고 다음에는 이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